이거는 진짜 앞뒤 안 보고 그냥 바로 전화해서 진짜 연차 쓰고 가야 되는 상황이야, 이건.
자, 예산은 2천만 원이에요. 예산 2천만 원. 큰 차가 좋아. 가오다시 좀 있어 보여야 되거든. 큰 차가 좋고, 나는 연비도 생각을 해야 돼. 이 정도? 그렇게 되면은 일단 후보군을 정해놓자고. 중형급 이상으로 가면 연비가 중요하다. 이게 참 애매한 거야. 아, 키로수 10만이야. 키로수 10만이야. 이 예산 2천만 원이라는 게 너무나도 애매한 금액이야. 이거를 중고차를 많이 조금 타본 사람들은 공감할 거예요. 그죠? 공감하죠? 왜냐하면 싼마이로 가려면 아예 싼마이로 가든가, 아니면 진짜 신차로 가거나 아니면 준신차급, 진짜 그냥 진짜 얼마 안 탄 10,000km 막 이렇게 탄 이런 걸로 가든가 하는데 2천만 원이면 뭔가 조금 어중 뛰거든. 일단 이제 애트리가 약간 가성비를 생각하는 것 같으니까 현기밖에 없지. 왜냐면 이 시대에 얘네 현기는 정비 용이성, 그리고 되팔 때 가격 방어, 거의 요것만 해도 굉장한 장점이죠. 그리고 르쌍쉐로 가자. 르쌍쉐 얘네는 딴 거 다 불편하지만 중고차 감가가 많이 높다. 그래서 중고차 사는 사람은 싸게 살 수 있다, 지금 당장은. 근데 나는 우리가 또 중고차 더군다나 10만 이하로 뭐 하고 살 거면 정비 용이성 요거 진짜 무시 못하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내 개인적으로는 나는 요거를 추천합니다. 물론 돈 많아서 뭐 그딴 거 필요 없고 난 디자인 좋아야 돼, 뭐 주행 성능 좋고 뭐 하고 해야 돼, 그러면 뭐 여기서 디자인 이쁜 거 사거나 뭐 수입차 사거나 하면 되지. 근데 우리는 그냥 서민이잖아. 일반 서민이잖아. 그러면은 사실 요게 속 편한 거는 맞잖아요. 이거는 부정할 수 없을걸 아무도. 나는 사실 투싼을 중형으로 안 봐. 근데 민심이 투싼은 중형급으로 보는 것 같아요. 민심을 고려해서 1번 투싼 18년식 정도? 키로수는 뭐 한 3만 이하로 살 것 같은데, 3만 이하. 그리고 옵션도 그래도 괜찮은 거. 괜춘. 일단 투싼. 일단은 다 뽑아보자고. 스포티지? 그래. 스포티지. 이하 동문. 근데 왜냐면 디자인에서 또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3번. 3번! 그래! 사실 2천만 원 정도면, 아, 니로 뭐 이딴 거 다 꺼져. 아, 지금 우리 가오다시 안 보입니까? 가오다시? 가오다시 니로가 끼는 거는 조금 아니지. 큰 차가 좋다는데. 그랜저, IG, 가스, LPI. 얘도 한번 노려볼만해. 2,000원이면 노려볼만해. 키로수는 10만, 그래, 한 13만 사이인데, 렌트, 택시 있을 수 있음. 이력, 나이스, 이력. 일단 연비 해결됐어. LPI니까. 그리고 여기 가오다시 됐어. 키로수 10만 이하 됐어. 정비 용이성, 가격 되팔 때 괜찮아. 중고차 감가도 많이 없어. 그럼 여기에 K7까지, 올뉴 K7까지 들어가겠지.
이하 동문. 그래. 에트라 요걸로 가자. 그랜져ig LPI로 가자. 렌트 이력 있을 수 있어. 렌트나 택시 이력 있을 수 있지만 아니다. 솔직히 2천만 원이면 이거 그 수정 10만 이하. 그러면은 이제 그랜져ig LPI를 한번 보자. 아, 답 나왔다. 우리 저거 오크리 그랜져ig LPI로 가자. 응. 왜냐면 연비 다 맞잖아. 예산 해결돼. 어? 큰 차가 좋아. 그러니까 가오 생각해. 연비 좋아야 돼. 키로 10만. 딱이네.
자, 그러면 여기다가 그랜져ig 딱 치는 거야. 보자 보자. LPI 삽니다. 이제 여기서 더 럭셔리 그랜저 아니고 그랜져ig. 좆같네. 얘는 가솔린인데 2400. 이 땅은 바로 제껴. 뭐 wrapping하고 뭐 이 땅은 바로 제껴. 그냥 고민하지 마. 가변 배기. 뭐 하는 거냐 이게. 어우, 노이에 노이에. 꺼져. 나쁘지 않은 가격이야. 근데 히스토리를 조회해 봐야 알겠죠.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응? 히스토리를 조회하는 것과 스피드. 왜냐면 진짜 좋은 매물은 1시간 안에 무조건 팔려. 진짜 꿀 매물은. 아니 10분 안에 무조건 팔려. 이거 모니터링 하고 있는 업자랑 개인이 얼마나 많은데, 나도 차 살 때 내가 차 살려고 하는 거 키워드 알람 걸어놓고 오면 바로 그냥 해갖고 계약금 쏴버리든가 뭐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랜저 IG가 연비가 좋냐고? LPI면 이 급에 비해서는 연비가 좋죠. 왜냐하면 3.0 LPI 그냥 이 일반 경기권 시내로만 타면 3.0 LPI 그랜저 K7 얘들이 연비가 여기 인천 기준 만땅 45,000원. 연비로 치면 사실 연비로 가스는 연비로 얘기를 하는 게 사실 큰 의미가 없어. 왜냐하면 지역마다 가격 차이가 상당함. 막 200, 300원씩 차이가 나버림. 그래서 일반 경기도 시내 기준, 100% 시내 기준, 100% 시내 기준 300에서 350km 정도. 그리고 고속도로 기준 한 500? 아니, 한 500? 500 정도는 타지. 고속도로 100%로 타면.
이 정도니까 요거를 가솔린으로, 만약에 가솔린 3.0이었다. 가솔린 3.0 만땅 그 당시에 85,000원 정도 됐었어. 85,000원 됐는데 시내 기준, 그때 물론 조건이 조금 달랐지만 350? 400 절대 못 탔어. 400 절대 못 탐. 진짜 에어컨 막 켜고 진짜 극한 시내 주행할 때는 200 막 80km도 나왔어. 8만원에. 8만원에. 씨발. 그리고 고속도로도 400km 나 타나? 400km 뭐에서 한 450km 정도? 이 정도밖에 못 타. 그러면 대충 그냥 얜 만땅에 두 배 차이라고 보면, 가솔린 대비 LPI 연비는 대략 한 60% 정도 절약 가능. 오케이? 가스값이 얼마나 오를지는 모르지만 그랜저 IG가 괜찮겠다. 조금 키로수가 조금 있어도. 왜냐면은 어차피 아직 저 엔진 미션 보증은 아직 살아있거든. powertrain은 5년이잖아요. 문제 되면은 저 센터 들어가면 되고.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냐? 그랜저 IG LPI 모던. 이거 택부인가 보다. 택부. <coughs> 1750. 오! 오! 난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 자, 17년 6월 등록했어. 근데 사실 그랜저 IG인 게 중요하지. 17년 있다고 필요 없어. 모던이고 17만 킬로. 장기 렌트 이력 당연히 있어야지, 이 가격인데. 오! 상태 손볼 것 없이 양호하고 보험 이력 0건이며 운전석 휀다 단순 교환 하나만 했어. 오! 지대로다. 그리고 스마트키, 내비, 후방 열선까지 있고 통풍도 있고 휀다, 오토크루즈, 룸미, 하이패스, LED, 룸 헤드라이트, 무선 충전. 오! 나쁘지 않다. LPI인데 이 정도면 모르겠어요. 내가 사실 가스 신차로 막 사보고 이런 건 적이 없어서 가스 가격이, 이게 가스차가 신차 이 등급이 가스차가 신차가 얼마인지 모르겠어. 근데 다른 거 다 둘째 치고 그냥 그랜저 IG가 1750이면 그래도 나름 메리트 있는 금액이거든. 아반떼 가격인데. 근데 17만이라는 게 걸리긴 하지만 그러면 이거는 분명히 그래도 조금 호의적인 댓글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보세요. 아까도 말했지, 렌트 이력 있으니까 번호판 세 자리지. 이건 빼박이야. 그랜저 IG 지금 이게 신차로 나오지는 않잖아요. 자, 내부 상태도 사실 크게 볼 거 없지. 잘 모르지만 꿀매물 아닌가요? 좋은 거래하세요. 이것도 근데 작업일 수도 있어요. 너무 믿지는 않되. 트렁크에 가스통 없지. 도너청 아니지. 가스통 달려있지. 내가 봤을 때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아. 나는 사고 이력도 없고. 이것도 개인 매물을 자주 자주 보다 보면은 진짜 안목이 생겨. 적어도 내가 그 차에 대해서는 시세랑 어떤 옵션이랑 어떤 트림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그 중고차 딜러건 뭐건보다 최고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 이거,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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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죽었다, 이거. 야, 이거 지대로다. 잘 봐. 오크리 나갔냐? 에이튼 나갔냐? 잘 봐. 2000, 그랜져ig LPG 2018년식, 2018년 4월식인데 1,800만원이래. 그러면 이거는 지대로네. 렌트 이력 있어도 상관없어. 있겠지. 없을 수도 있지만. 야, 이거 좀, 자, 색깔도 이거 샤틴 그레이인가 그거 아니야 이거? 그래. 야, 사진 이거 지금 이건 딱 개인 매물이죠. 누가 봐도. <gasps> 14만밖에 안 탔어. 와. 야, 지대로다 이거. 14만밖에 안 탔고, 응? 완전 무사고래요. 완전 무사고. 키로수 14만. 그 시트 패키지 61만원이랑 모던 패키지 80만원 주고 추가를 했대. 야, 죽었다. 이건 진짜 싸다. 존나 괜찮다. 이거 진짜 이런 게 말로 이런 걸 잡는 게 그 꿀매, 그러니까 개인 매물의 진짜 메리트죠. 이거는 바로 팔렸어요, 아마. 뭐야. 모하비 대차 가능한지요? 죄송합니다. 짧은 기간 안에 키로수 많은 차 문제 없을까요? 이거에 대해서도 한마디 하면, 물론 생각하는 게 다 다르겠지만 나는 무조건 연식이 얼마 안 된 게 더 좋다. 잘 봐. 우리가 막말로 운행을 안 해도 차에서 맨날 해만 해도 이거 손때 가죽 벗겨지고 뭐 하고 하잖아. 그러면 이게 차 내부 이런 상태 시트나 어디 이런 센터페시아나 이런 문짝 잡는 이런 플라스틱 부분이나 이런 데도, 이런 데가 상태가 좋아야 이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정이 천천히 떨어진단 말이야. 정이. 왜냐하면 이런 게 만약에 조금 상태가 안 좋아 버리면은 이거 되게 정 빨리 떨어집니다. 그래서 사실 새 차 사면은 정 막 5년씩 기본으로 타는데 중고차 사면은 자주자주 바꾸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에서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막말로 장거리 많이 뛴 사람, 장거리 많이 뛰었다는 거잖아. 그러면은 그래도 시내 주행으로 깔짝깔짝 하는 것보다는 엔진 컨디션이 조금이라도 더 낫겠죠. 그래서 저는 키로수 많은 걸 더 개인적으로 선호한다. 그리고 영업 넘버 차량, 출퇴근 거리 100km면 정속 주행은 아닐걸요. <laughs> 여기 봐봐. 어떻게 하시나요? 시속 300km로 밟고 다니십니다. <laughs> 와, 연식 극 짧아서 저렴한 차. 와, 나 이거 사고 싶다. 와, 나 이거 사고 싶다. 굿이네요. 탐난다. 파선 없고. 와, 야, 나 이거 사고 싶다, 진짜. 나 이거 사고 싶다. 내 거 지금 팔면 한 돈 1,000만 원 나오니까 진짜 800 보태서 사? 색깔도 내가 딱 좋아하는 색깔이고. 와, 이런 게 여러분 꿀매물입니다. 진짜. 이거는 진짜 앞뒤 안 보고 그냥 바로 전화해서 진짜 연차 쓰고 가야 되는 상황이야, 이건. 그래서 내고 한번 꺼내보고 안 되면 그냥 아, 죄송합니다 하고 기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거. 진짜 괜찮은 거지. 이거 갖다가 누가 이런 딴지를 걸어. 얘네들은 애초에 살 마음이 없는 애들이고. 맞잖아요. 야, 좋다. 좋아. 1년 8개월밖에 안 됐대요. 근데 차를 아무리 렌트로 뭘 굴리던 조지든 뭘 해서 1년 8개월 탔는데 차가 얼마나 나쁘겠어. 진짜 오프로드만 1년 8개월 동안 14만 킬로 동안 탄 것도 아니고. 와, 이런 걸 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응? 이런 게 진짜 꿀매물입니다. 좋다. 좋아.